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 살고 있는 가족의 일상과 세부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 세부맘의 세부맘입니다.
결정적으로 주차를 못해요. 운전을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집에서 백수로 놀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내일은 제가 그 세부맘의 주차하는 거를 좀 가리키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세부맘한테는 얘기를 해놨어요. 지금 얘기를 해놓으니까 바짝 지금 긴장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차 보이시죠? 하, 내일 과연 저 차가 어떻게 될지, 뭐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아야 될 텐데. 일단은 자기가 기본적으로 운전은 하니까 어? 주차를 할 때는 오늘은 엑셀은 밟지 마. 브레이크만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 무슨 말인지 알았지? 그래, 어, 긴장하지 마. 하고 이제 천천히 브레이크 뛰면서, 지금 꺾으면 안 되지. 똑바로 가면서. <laughs> 벌써부터 꺾으려고 하면 어떡해.
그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해주셔야지.
어, 오케이. 자, 이제, 이제 슬슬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 꺾어 들어가야지. 조금 늦었어.
뒤로 가? 그러면?
한번 이제 들어가 봐.
가?
일단은, 어, 꺾어야지. 부드럽게. 그러면 이제 걸릴 거란 말이야. 요거는. 이제 들어가 봐.
그러면은 이제 내가 볼 때는 이제, 어, 그럼 뒤로 가?
이제 걸린단 말이지. 어, 그럼, 어, 다시 뒤로 이제. 핸들을 지금 풀면 안 되고,
지금 보면 안 돼?
어, 이제 움직이면서, 지금 풀면 뒤로 가지. 이상하게 가지. 오른쪽으로 핸들 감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다시 오른쪽으로 감아.
아, 이렇게?
어, 그러면서 이제 뒤로 갈 때는 이걸 봐야지.
어, 사람 있네.
어, 그러니까 뒤로 갈 때는 요걸 보고, 이게 안 되면 이제 백미러로 뒤를 보는 거야. 자, 다시 뒤로 쭉 가봐.
더 가?
응, 뒤로 좀 더 가. 이제 핸들 다시 이제 또, 똑바로 맞추면서, 그렇지. 자, 다시.
찍고 있는 거 여길 찍고 있어, 왜?
자기 얼굴 나오게 찍고 있는데.
지금 얼굴 나와?
어, 어.
그래?
자, 쭉.
풀어?
어, 아니, 들어가. 풀지 마.
안다?
쭉, 어, 쭉 가.
그 이 꽁무니가 저 앞에 다른 차가 있으면 다른 차 착 긁고 가는 거 아니야?
응. 그렇지. 이제 그거는 이제 보고, 가, <laughs> 이제 봐, 봐야지, 자기가. 어.
이제 쭉 들어가. 그냥 아직은 안 돼. 이게 이, 이 상태로 하면 크게 다지는 않거든. 다는 각이 안 나와. 자, 쭉 들어가. 쭉 들어. 이제 어, 이제, 이제 조금씩 풀면서 들어가.
풀어? 풀어? 풀어?
완전히 풀지 말고 좀 더 꺾어. 안, 안 돼. 좀 더 꺾어야 돼.
오른쪽?
어, 오른쪽으로. 좀 이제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전방 주차는 한 번에 성공하기가 사실 나도 힘들어.
어. 이게 선을 넘어간 것 같은데?
어, 이제, 어, 봤잖아. 그럼 다시 이제, 어, 후진으로 이제 다시 들어가는 거야.
후진해?
다시 이제 보면서 쭉 다시 나가. 뒤를 보면서, 자, 사이드 미러도 보고 한 번씩.
핸들을?
아, 이제, 이, 그렇지, 왼쪽으로 돌.
왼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가야지, 핸들을.
그 오른 이게 앞 차 앞머리가 더 더 멀어지는데.
이제, 그치, 이제 다시 들어가는 거야. 더, 더. 이제 풀어야지, 이제 풀어야지.
더 더? 풀러?
어, 이제 풀, 이제 풀러서, 어, 그렇지.
이게 푸는 건가?
푸는 건 오른쪽으로 푸는 거지. 그렇지.
이게?
어. 자, 어, 더, 더.
더, 더, 더?
그럼 이제 주차장 선이 보일 때까지, 앞에 선이 보일 때까지 이 사이드 보고, 백미러는 일단 보면서 뒤 거리 체크하고. 자, 좀 뒤로 더 빼야 되겠지? 그렇지, 뒤로. 그럴 때는 이렇게 멋있게 하는 거야. 이렇게 뒤로 딱. 오 분 동안 아직도 주차를 못하고 있는 이 얼굴. 혹시 이 얼굴과 주차장에서 마주치면 도망가세요.
이제 얘가 얘기하지 말고.
음, 내가 얘기를 안 할게.
응. 면, 어?
뒤로 일단 좀 빼고, 아니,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뒤로 움직여야 돼.
어. 바, 걸려서 바퀴가 안 돌아.
지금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돌려.
아, 이렇게.
어.
아.
걸렸을 땐 당연히 핸들 꺾으면 안 되지.
근데 왼쪽으로 돌리는 거 맞아?
맞지? 오르, 자, 오르, 들, 어, 알았어.
그러니까 얘기하면 안 돼. 이거 내가 하기로 됐으니까.
오케이. 오늘 중으로는 주차하는 거지? 그렇지. 일단은 쑥 들어.
어, 자기 이제 된 것 같아?
어, 굉장히 잘 된 것 같아.
<laughs>
아주 아주 잘 됐어.
어,
이거 자기 이렇게.
어, 난 괜찮아. 괜찮아, 난. 안 더워.
Rewind, rewind, rewind.
<laughs> 뭐, 뭐 테이프, 테이프가 뭐 무슨 rewind야. <laughs> 바보야. 테이프가 뭐?
그럼 뭐야? 어디로 나가?
리버스. 어떻게, 자. 그냥 평상시에 운전은 할 때 운전하듯이 해. 스톱. 왜냐면 자기가 운전을 할 줄은 아니까 기본적으로. 거기에 이제 주차만 하면.
네, 이게 주차장에 차가 많은 데를 가면 이제 그게 제정신이 아니지.
그러면 이제, 아, 지금은, 어, 지금은 근데 많은 데를 갈 수 없어, 자기야.
응.
왜냐면 우리가 차도 생각을 해야지. 이제 한번 멋있는 거 한 번만 해봐. 한 손 딱. 그렇지. 주행할 때는 그렇게 손을 한쪽 손으로 싹 이렇게 올리면서 하는 거야. 그렇게 한번 이제 앞으로 빼봐. 그렇, 그렇지. 그렇지.
아, 난 이게 안 돌아가, 이게.
아니야, 그렇게 해. 자꾸 해. 연습을 해야 돼. 그냥, 아, 왜 벌써 왜 풀어?
아니, 이게, 이게, 이게 나는 안 돼, 이게. 미끄러져서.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아, 그게 왜냐면 차가 서 있는 상태에서는 핸들이 뻑뻑해져. 그렇지. 움직일 때 핸, 핸들을 맞춰야지. 그렇지. 이제 풀고. 그렇지. 실질적으로 저희 집 주차장에 들어가는 곳은 이렇게 터거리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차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딱 차를 대면 어, 내릴 때 운전자가 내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벽, 벽 쪽에, 이쪽 벽 쪽에 바짝 붙여서 차를 이렇게 댄 다음에 이제 내려야 되는데, 아, 이거를 오늘 지금 세부맘한테 이거를 시키면 어떨까요? 안전상의 문제도 그렇고 저는 요거는 조금 더 연습을 한 다음에 한번 세부맘 시켜보도록 할게요. 안 되겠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생각에도?
오늘의 노을 하늘이 세부맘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정말 빨갛게 불태운 하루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